Hello everyone. 국내파 영어연수 그리고 영어회화 100일의 기적 저자 문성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짧은 기간 내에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는 비법을 15분 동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사진, 오른쪽 사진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은 현지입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현지. 자, 영어를 하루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죠. 서바이벌입니다. 자, 영어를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는 환경, 서바이벌 환경이고요. 자, 그리고 실제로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그 자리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원음이죠. 자, 원음을 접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수면 시간 8시간이죠. 자, 16시간 동안 하루에 영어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면에 국내에서 영어를 배울 경우 어떨까요? 자, 영어를 서바이벌로서 접하지는 않습니다. 공부입니다. 자, 공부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실제 원음보다는 여러분들 학습 영어 교재에 동봉되어 있는 mp3 파일, 자, 원어민이 녹음실에서 녹음한 mp3 파일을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간은 16시간에서 1시간 정도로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영어 말고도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아요. 자, 수학, 과학, 물리, 뭐 그런 여러 가지 과목들이 있고요. 또 직장인의 경우에는 또 회사도 가야 되고요. 그리고 회식도 참여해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기껏 영어에 우리가 노출될 수 있는 시간이 열심히 하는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 1시간 정도 된다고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에서 영어를 10년 동안 배웠다고 자꾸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정말로 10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한 것인지 한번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자, 현지에서, 즉 한국어, 자, 영어를 모국어로 살고 있는 현지에서 영어를 배웠을 경우에 약 4.3년, 5년 정도 영어에 노출이 되죠. 여기서는 수면 시간을 제외한 겁니다. 자, 국내에서 영어를 하루에 1시간씩 10년 동안 공부를 했다. 자, 여기서 주말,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제외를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그랬더니 2400시간, 약 3개월 정도 시간이 나옵니다. 자, 하루에 1시간씩 10년 동안 했을 때 3개월 정도의 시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더라 하더라도 하루에 1시간씩 10년 동안 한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자, 엄청난 착각에 빠져 있었죠. 우리가 10년 동안 한 게 아니라 3개월. 자, 하루에 1시간씩 월화수목금 하지 않았다. 하루에 일주일에 이틀 정도만 했다. 그러면 여기서 3개월이 아니라 1개월, 2개월로 줄어들게 됩니다. 자, 아래 그림 보십시오. 라면을 지금 조리를 하고 있는데요. 자, 라면을 먹기 좋은 먹기 좋게 조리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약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영어에 투자한 시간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1분 정도 가열을 하고 나서 라면이 익지 않았다고 우리가 불평을 하지 않았는지 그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 수준을 잘 점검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한국에 살면서 필요한 영어 수준이 그렇게 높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영어를 배우지 않는 분들은 영어가 필요 없다고 얘기하죠. 자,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TV나 라디오, 영화를 통해서 영어를 접하게 되는데요. 주로 영어 뉴스 같은 거를 들을 때 개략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내용을 이해하고, 그리고 내용을 이해했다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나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 그리고 해외여행을 갔을 때 물건을 산다든가 호텔에서 체크인, 체크아웃, 자, 이런 정도의 영어가 필요한 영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머릿속으로 현지인 수준의 원어민 수준의 영어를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영어도 여러 가지 종류의 영어가 있습니다. 자, 시험 영어, 업무 영어, 실용 영어. 자, 시험 영어는 뭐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거쳐야 되는 제2 외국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곧 대학생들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토익 같은 시험이 되겠죠. 도서관에서 주로 공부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저처럼 이제 직장을 다니고 사회에 나온 사람들은 실용 영어, 다른 말로 생활 영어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자, 영어 뉴스를 듣고 또 내가 원어민에게 영어로 나의 의사를 전달하고, 자, 이런 실용 영어가 필요하죠. 자, 이런 실용 영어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하루에 1시간씩 약 2년 정도 투입을 해야 500시간 정도의 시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하루에 1시간씩 500시간 정도의 시간을 우리가 투자를 해야, 자, 우리가 처음에 제시했던 이 개략적인 이해, 그리고 의사소통, 해외여행 갔을 때 무리가 없을 정도의 영어 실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훈련을 해봐야 될까요? 자, 일단 영어의 소리가 한국어의 소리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지금 드릴 수 없지만, 자, 어떤 부분이 크게 다르냐? 연음. 자, 한국어는 모든 음절을 떨어뜨려서 또박또박 발음하는 언어입니다. 하지만 영어는 연결해서 읽는 언어이고요. 자, 그리고 영어는 강세가 있습니다. 강세가 있기 때문에 강세가 있는 부분은 소리가 크고 강세가 없는 부분은 소리가 작고 약하고, 그래서 리듬이라는 게 생깁니다. 소리의 높낮이. 그래서 이런 연음과 리듬을 영어식으로 바꾸어 나가는 영어식 발성 훈련을 통해서 소리를 드러낼 수 있는, 즉 단어를 들을 수 있는 소리 감각을 길러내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어순이 다르죠. 한국어의 어순과 영어의 어순이 달라요. 그래서 이 다른 어순은 문장을 따라 읽는 훈련을 통해서, 자, 서로 다른 문장이지만 단어가 바뀌어 있고 그런 유사한 구조의 반복을 우리가 느낄 때 이런 어순 감각이 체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소리 식별 훈련, 어순 감각 훈련, 이 두 가지 훈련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영화 아바타에서 나왔던 장면 중에 하나인데요. 자, 도입부 장면입니다. 한번 영어의 소리가 한국어의 소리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자, 뭐라고 하는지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자, 이 문장은 뭐 여러 번 듣는다고 해서 안 들리는 게 갑자기 들리는 게 아닙니다. 자, 보시다시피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자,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답게 어려움을 자처해서 일부러 어려움을 내가 극복하기 위해서 해병대에 자진해서 들어갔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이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래 문장 I told myself, 나의 스스로에게 다짐을 했는데요. I can pass any test. 어떠한 테스트도 난 통과할 수 있다고 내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어떤 테스트냐? Man can pass. 자, 인간이 통과할 수 있는 어떠한 테스트도 나는 통과할 수 있다고 다짐을 했다. 이런 표현인데요. 뭐 특별히 어려운 단어가 있거나 그래서 잘 안 들리는 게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연음과 리듬 때문에 잘 들리지 않는 것이군요. 자, 이 부분 보시면 검정색으로 표시해 놓은 I became a Marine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을 읽으실 때는요, I became a Marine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서 발음하는 게 아니고요. 쭉 한 단어처럼 연결해서 읽는 겁니다. 자, 이걸 연음이라 그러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became a Marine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읽습니다. 그리고 리듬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 글씨가 큰 부분 강세를 받는 음절이겠죠. 큰 부분은 강하고 길게, 글씨가 작은 부분은 약하고 짧게. 그래서 소리의 강약이 존재합니다. 연결해서 있고 소리의 강약이 있고, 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서 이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 became a Marine 읽어보겠습니다. I became a Marine. 자, 그리고 뒷부분 for the hardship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자, hard 부분에 강세 있죠? For the hardship, for the hardship. 자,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자, 이렇게 읽고요. 아래 문장 좀 긴데요. I told myself 한 단위로 읽고요. I can pass any test 한 단위로 읽고요. Man can pass 한 단위로 읽겠습니다. 총 세 단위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씩 한 단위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Man can pass. 연결해서 읽겠습니다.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Man can pass. 자, 위에 아래 문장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Man can pass. 한번 들어볼까요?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자, 어때요? 조금 소리가 친숙하게 다가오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소리 감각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 나갈 겁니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자, 그리고 자, 영어 뉴스와 미국 드라마가 있습니다. 자, 영어 뉴스는 자, 한국어 뉴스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국어 뉴스 내용을 듣고 이해하는데 뉴스를 활용을 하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뉴스는 듣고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는가 듣고 이해하는 용도거든요. 그런데 뉴스를 우리가 주로 듣기 실력, 청취 실력을 기르는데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단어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데 사용하고요. 주로 발음 교정, 영어 뉴스를 따라 읽으면서 조금 전에 했던 강약, 강약, 이 단어들의 연결, 연음 이런 부분들을 연습을 하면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어의 단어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길러내고요. 자, 두 번째 미국 드라마가 있습니다. 미국 드라마는 spoken English입니다. 구어체 영어예요. 구어체 영어, 영어 회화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내용을 듣고 이해를 했다면 내가 나의 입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영어로 말을 해야겠죠. 자, 그런 구어체 영어, 구어체 영어와 문어체 영어가 있죠. 자, 구어체 영어는 또 표현하는 방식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구어체 영어는 구어체 영어가 주로 등장하는 미국 드라마, 영화, 자, 이런 자료를 가지고 말하기 연습을 하는데 주로 문장 따라읽기를 통해서 말하는 실력을 길러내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영어 뉴스와 미국 드라마의 특징을 설명드렸고요. 자, 그리고 미국 드라마 하나하고, 영어 뉴스 하나하고 미국 드라마 하나를 저희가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officials remain on alert for wildfires.
자, 어떤 뉴스냐면요. 자, 미국에서 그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여름에 산불이 많이 난다. 날씨가 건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공무원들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 산불이 나거나 하면 비상 경계태세에 들어가고 대기를 하죠. 그래서 remain on alert. 대기하고 남아있다라는 정도의 표현이고요. 자, 공무원 official. 자, 산불 wildfire죠.
자, 이 표현들을 읽을 때 Water officials remain on alert for wildfires. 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Water officials remain on alert for wildfires. 자, 영어의 연음 water officials를 연결해서 있고요. Remain on alert 연결해서 있고요. For wildfires 연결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위, 두 단위, 세 단위, 총 세 개의 소리 단위로 이루어져 있죠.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문장 전체를 Water officials remain on alert for wildfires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Joey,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Is it lost and found?
자, 뭐라고 하죠? 지금 시트콤 프렌즈인데요. 자, 프렌즈에서 조이가 어떤 카페에서 자동차 키를 하나 주었어요. 그랬더니 모니카가 조이, 주인 찾아주기 힘든데 그거 분실물 저장소에 보관소에 갖다 놓지 그러니 그러니까 여기에 분실물 보관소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표현인데요. 자, 글씨 색깔별로 제가 표현해놨습니다. 자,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이렇게 읽지 않습니다. 강세 있는 부분이 why put lost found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이렇게 총 세 번의 소리 덩어리로 나누어서 읽습니다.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그랬더니 is there가 아니야? Is it lost and found? Is it lost and found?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두 문장을 동시에 읽어보겠습니다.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Is it lost and found?
Joey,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Is it lost and found?
Why don't you put them in the lost and found? Is it lost and found? 자, 이렇게 읽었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어에서는 강세에 따라서 소리의 길이가 달라집니다. 위에 문장, 아래 문장, 단어의 개수는 다르지만 강세가 Tom과 toys라는 두 개씩 있기 때문에 두 문장은 소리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Tom of toys, 아래 문장은 Tom of the toys. 그래서 이 부분이 소리가 약해지고 축약되고 탈락되면서 소리가 잘 들리지 않죠. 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와 한국어의 소리, 발음과 리듬 교정을 통해서, 즉 강약 읽기 훈련을 통해서 소리의 차이를 극복해 나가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문장 따라 읽기 훈련을 통해서 영어의 어순, 구조의 차이를 극복해 나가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런 훈련을 계속적으로 해 나가다 보면, 자, 동일한 소리와 동일한 문장 구조, 그런 패턴이 등장하게 되면서 반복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반복이 되면서 우리 머릿속에 기억이 점차 머릿속에 남게 되는 겁니다. 강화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짧은 시간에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행운을 빌겠습니다. Good luck!